안녕하세요. 이실장의 집소개팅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은 총 다섯 개의 동 오 층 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차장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동마다 자주식 주차로 주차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바로 앞에 학군과 공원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그럼 빠르게 올라가서 집 소개 도와드릴게요. 전실로 들어왔는데요. 신발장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으로 되어 있고 데일리 슈즈 보관하실 수 있게 하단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 오른편에는 일괄소등 불이 있어서 불 켜고 나오셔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, 중문 열고 들어가서 집 소개 도와드릴게요. 거실의 모습인데요. 거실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 지금 오 인용 소파와 티비 다이를 두었는데도 거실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입니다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에어컨을 구매하실 필요도 없어서 효율적인 것 같아요. 매립등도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여기 지금 소파홀, 아트홀의 공간입니다. 그레이 톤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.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에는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두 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식탁이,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따로 식탁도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주방 창이 굉장히 시원하게 나와 있고 주방으로 보이는 view가 park view여서 공기도 좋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싱크볼도 상당히 넓고 깊게 되어 있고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 공간의 모습입니다. 전자레인지랑 밥솥 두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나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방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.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여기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싱글 침대 두시고 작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나가보시면 여기 세탁실이 있어요. 세탁기랑 건조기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여기 선반 조그맣게 짜 두셔서, 어, 빨래세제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곳은 보일러실의 공간이에요. 나비엔 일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세탁실에 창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곳은 거실 화장실이에요. 거실 화장실 그레이톤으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요. 해바라기 샤워 부스와 샤워기, 세면대, 슬라이딩 도어로 수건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수건 걸이함까지. 그리고 이것은 두 번째 방이에요. 두 번째 방에도 큰 창이 있고 두 번째 방에서도 파크뷰를 보여주고 있어요. 어, 퀸사이즈 침대와 책상 하나 두시면 딱 적당할 것 같고 직사각형 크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도 굉장히 수월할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곳은 안방의 공간이고요. 안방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직사각형으로 큼직하게 나와 있어요. 지금 킹사이즈 침대랑, 어, 섬, 책상을 두었는데 화장대 두셔도 될 것 같고 붙박이장 조그맣게 짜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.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여기는 이제 따로 세면, 세면대와 샤워기가 따로 돼 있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. 수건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과 유리도 굉장히 인테리어 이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거실이랑 인테리어는 비슷하게 되어 있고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집의 장점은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고요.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건너편에는 공원이 있었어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, 예쁜 집, 유용한 집으로 인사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